아유, 냠냠이 식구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? 이렇게 또 오늘도 냠냠이 식구들 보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. 오늘은요 또 맛있는 거 했어요. <laughs> 요거는 돼지고기 넣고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김치찌개 했어요. 요거는요 가자미 구이 했고요. 요거는 김장 알타리 김치가 있어서 이렇게 된장 넣고 푹 찜을 했습니다. 이렇게 오늘도 또 냠냠이 식구들 덕분에 맛있게 먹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
<laughs> 자, 오늘 맛있게 먹어볼까요?
예, 잘 먹겠습니다.
예, 잘 먹겠어요.
네, 네.
음,
김치찌개 오래간만에 먹어보네.
음, 알타리. 나 먹기 좋으네.
잘 불렸어요?
음,
음, 음, 김치찌개.
어우,
여보, 찌개 좀 줘보세요.
음,
가재미.
어, 여기다 줘요.
가재미야?
응.
이건 당신 잡죠. 큰 건 나 먹고. <laughs> 이거 너무 큰데? <laughs> 자, 먹고. 자, 아, 이거 비었네, 그릇이. <laughs> 가재미. 한번 먹어봅시다.
어, 매콤한 게 되게 맛있네요.
김치찌개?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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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우, 맛있다, 가재미. 가재미 구울 때요, 그 밀가루를 이렇게 묻혀서 하는 게 이 살도 덜 부실러지고 튀지도 않고 기름이. 그게 참 좋아요. 그러니까 밀가루 묻혀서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 다들 아시지 뭐. <laughs>
찜보다 맛있다.
맛있죠?
음, 이거.
음, 음.
아유. 아, 가재미가.
가재미가 아주 끝내준다.
음, 너무 맛있네.
<laughs> 김치찌개?
음.
<laughs>
어.
이거 하나 먹어봐야지.
음. 잘 눌렀어, 아주.
잘 말렸대?
음.
음. 이렇게 찔러 먹는 거야, 이거. 이렇게. <clears throat>
어, 새콤한데?
이거는 익은 김치로 해야 맛있어. 음, 달콤해요. 옛날에 이거 집에, 시골집에 가면 할머니가 <laughs> 이거 푹 지져가지고 그냥 그 밥, 밥솥은 그 옛날에 시골에는 큰 무쇠솥은 소죽 쓰는 무쇠솥이고, 중간에는 밥하는 무쇠솥이고, 또 여기 오는 애기는 또 국 끓이는 무쇠솥이야, 여보. 그래서 무쇠솥이 세 개야. 불 떼서 하는데. 그러면 요 새끼 그 무쇠솥에다 이거를 해놔놓고 그냥 불 때 갖고 푹 지지는 거야. 뭐 고기나 있어? 이거 그냥 넣고 멸치 넣고.
그럼 그렇게 해서 먹었던 생각나네.
식구가 많으니까 그것도 그냥.
식구가 많으니까 우리는 열네 식구가 살았잖아.
<laughs>
그때 작은 집이랑 같이 다 살았어요. 그러니까 열네 식구가 살았어.
옛날에는 대식구가 같이 살아서.
그치, 애들만 해도 여섯 일곱 됐잖아.
음.
음, 맛있다.
이것도 고기 먹는 것 같아.
음, 음. 옛날 생각하면서 먹는 추억의 맛이지 뭐, 이런 거.
새콤하다.
달콤하고. 음. 밥 뚝딱 하는 거야, 얘. 가지면.
오,
어우, 살이 되게 크네요.
그거 알이네?
아, 이거 알인가?
응, 알이야.
음.
<laughs>
알 뱉는데 가자미가.
음.
음.
여기도 알이네.
음.
이거 알이 있네, 왜?
응, 여기도 있네. 가자미가 맛있네. 음, 예. 밥 한 숟갈 더 또 와. <laughs> 밥이 모자라.
거의 금방 없어지는데.
음.
나는 시장에 그려.
배고팠어요.
음식 오냐고.
음.
<laughs>
김치찌개가 끝내준다.
조금 많이 떴으니까 이거 조금, 조금 덜어서.
음.
여보, 비 오나 봐 밖에?
왜요? 응, 이거?
오늘 저녁부터 밤 내일 아침까지 온다고 했잖아.
음.
근데 비 오네 진짜.
아, 한잔 더 줘야겠네.
<laughs>
아주 김치찌개 맛이
또 해달라 그러지 마시오. <laughs>
뭐 가끔가다 먹으면서 뭐. <laughs> 그 고추장 그 저 찌개도 맛있잖아 이거.
음.
음. 음. 아, 묵은지 너무 맛있네요.
맛있지?
음.
<laughs> 이거 잘 모르는 사람은 이제 나이, 나이 든 사람들이 이 맛을 알지. <laughs> 젊은 사람들은 이 맛을 모를걸? 음. 알 먹어야지, 알. <laughs> 맛있어.
음. 아유, 맛있게 먹었네.
음.
아유, 잘 먹었어요, 아주.
잘 잡섰어?
<laughs> 더 먹고 싶은데.
<laughs> 누가 말린 사람 있으면 큰일 날 뻔했어. <laughs>
음.
아유, 이것도 맛있고 가재미도 맛있고 김치찌개도 맛있고. 아유, 이렇게 오늘도 냠냠 식구들 덕분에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총각무 지짐 또 가재미하고 김치찌개도 너무 맛있었어요. <laughs> 이렇게 냠냠이 식구들도 아 요즘 날씨도 오락가락하고 오늘 또 밤에 비가 많이 온대요. 그렇게 오락가락하니까 건강 조심하시고요. 또 찾아뵐 때까지 잘 지내세요. 고맙습니다.
예,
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